이병용 작가님, 특별히 이 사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우리는 육이오 전쟁하면은 미국만 생각하고 맥아더만 떠오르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나라 말고 이십일 개국 참전용사들이 계시고요. 그 뒤에는 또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참전용사의 부인들, 미망인들이 엄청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터키에서 터키 참전용사 부인인데요. 결혼 일 주 만에 남편은 군대를 가고 군대 간 남편은 육 개월 만에 한국전쟁에서 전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도 없이 홀홀 단신 하루에 약 열 종류의 약을 먹으면서 지금 생존해 계시는데요.
터키에 생존해 계시다고요.
네.
음.
지금 아마 돌아가셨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결혼 일주일 만에 한국전에 파견되어 가지고 전사를 했으니 후손이 있을 수가 없죠.
네. 없지요, 당연히.
음. 음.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저쪽에 보니까 편지가 하나 있던데 그 편지 내용이
네. 뭐, 참전용사가 자기 아버지께 보낸 편지죠.
어, 이 사진하고 관계없고.
어, 이 사진하고는 관계가 없고요.
네. 아무튼 좋은 일, 뜻깊은 행사를 하고 계신데, 에, 앞으로 계획은 어떻습니까?
음, 이십일 개국 전부 다 끝을 맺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상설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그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후손들에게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제가 사진을 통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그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맨날 말로만 뭐 잊지 말자, 잊지 말자 그러는데 우리 뭐
육이오 육십육 주년.
육 주년, 육 년, 그리고 뭐 육이오 육십육 주년 기념식을 한다 그러잖아요.
네.
전쟁을 기념하는 나라는 또 이 나라밖에 없고요. 전쟁, 전쟁, 어, 박물관이라고 하는 게 더 나을 텐데 전쟁 기념관이라고 하는 나라도 이 나라, 이 나라밖에 없고요. 제명에 못 죽고 안타깝게 죽고 이 미망인처럼 결혼 일주 만에 남편을 잃은 전쟁을 기념한다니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네, 아무튼 잊혀져가는 육이오 전쟁, 누군가는 꼭 해야 되는데, 바로 이병용 작가께서 지금 그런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뭐 육이오만 되면은 육이오 때만 되면 그때 그냥 잠깐 뭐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양반들은 오만 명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쨌든 목숨을 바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부상자는 뭐 십만 명, 이십만 명 넘었는데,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서 뭔가 전부를 바쳐서 해야 하는 거죠. 당연히.
예, 우리나라는 이분들을 잊으면 안 되죠.
뭐 말로만 그러죠. 뭐 다 있고.
말로만 그러죠, 말로만.
그렇죠. 말로만.
여기 계신 분들 사진을 보니까, 아유, 전부,
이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그쵸? 어, 댁으로 만나러 갔어요. 두 시간 차를 타고.
아, 터키에서요?
네.
음.
이제 도착을 해서. 근데 나를 보더니 막 삿대질을 하고 가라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중에 오면서 이제 사진도 못 찍고 아무 얘기도 못 하고 오는데 나중에 얘기를 해주시는데 전쟁 당시에 포로로 잡히셔가지고 당시 엄, 네, 엄청 고초를 당하신 거예요.
아, 포로로. 여기 몇 분들이 지금 전시됐죠, 사진?
어, 지금은 여기 이십 분, 그러니까 미망인하고 참전용사 부인 열 분하고 참전용사, 생존 참전용사 열 분하고 제가 찍은 거는 한 터키 육 개월 동안, 그리고 참전용사하고 미망인 찍은 것이 한 천, 천오백 장 정도?
네. 네, 네.
네. 그 중에 이제 이 정도고, 작년에 사진집이 나왔고.
음. 하여튼 저도 뜻깊은 행사를 여기 와서 알게 돼서 예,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